테크리스라고?
어.
테크리스 딜은 탱가 처음인데.
일벌레 쫄 나오면 일벌레 어글 없기 때문에 공대들 타겟 잡고 오니까 다 뭉치셔야 돼요. 블러드.
와와와.
네모 쪽으로 좀 빼지. 어차피 바닥 거기 처음부터 센터 필요 없는데 탱커님도 두 분 다 좀 빼주세요. 짤 됐고 일벌레 나올 거예요. 칠 거고 약탈자 일단 탱커 도발 땡기고 쫄 빨리 잡은 다음에 약탈자 쳐야 돼요, 여러분. 약상계 준비, 약상계 준비, 상계. 일단 상계부터, 상계부터 하세요. 터지고 나면은 헤드니 거, 아니 별로 안 아프네. 약탈자 치셔야 돼요. 회오리 짤 됐고 조금만 왼쪽으로 이동하죠. 굴렁새 굴러가요. 굴렁새 굴러가요. 피하세요. 굴렁새 굴러가요. 두 번 맞으면 안 돼.
손에 손잡고
항상 먹으셔야 돼, 무조건. 두 번 맞으면.
벽을 넘어서
됐고 바닥 좀 더러우니까 빼주시고 매피니 힐 좀 잘 주세요. 화살벌레 칩시다. 이거부터 점사. 원들들이 칠게요. 지금 잡, 그리고 잡고 나면은 레오리 짤 이거 쳐요.
내가 빼는 건가?
탱커니 십 초 뒤에 떨어뜨려야 되니까 신경 쓰시고 나머지 마무리도 치, 마무리할게요. 저 남은 건 말이. 탱커니 빼셔야 돼요. 그리고 탱커니 떨어뜨리면은 헤드님 자리 잡고 바로 평온부터 주시고요.
전사님이 떨어지셨다.
한 개.
개꿀!
헤드님 주변 나와주세요. 됐고 지금 전사님 외침 좀 주시고요. 사장님 천천히 올릴게요. 모이세요. 같이 쳐야 돼. 약탈자는 아무 탱커 도발 좀 땡겨요. 아, 폭발성 일벌 저거부터 치세요. 보이시죠? 저기 저거부터 쳐요. 근딜도 쳐야 돼. 나와서 저거는. 폭발색 일벌레부터 칩시다. 여러분 저기 뒤쪽에 있는 거 일벌레부터 굴렁새 피할 준비. 전탱님 외침 좀.
맹독충의 힘.
신수님 근처 아무데나 정글 던져요. 정신을 짤 됐고 일벌레 마무리. 상계. 일단 이동부터 됐고 다음번에 생존기 신기니까 오속 올릴게요. 일벌레 잡아야 돼. 이거 타겟 딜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시작해요 지금.
요거 양조 딜 올리려면 광딜을 쳐야 되던데.
이십 퍼센트 미만이시면 피 삼 퍼센트씩 올라가요. 빠르게 일벌레부터 딜. 됐고 원딜들 십사 퍼센트 차이 나거든요. 카지르 안 쳤던 분들 카지르 좀 위주로 쳐주시고 화살벌레부터 딜할게요. 이거부터 점사예요. 원딜들 화살벌레부터 점사.
아, 겁나 많이 터지네 이거 진짜.
굴렁쇠 굴러갈 거예요. 좀 있으면. 이거 잡고 난 다음에 뒤에 거 잡을게요. 제가 지금 잡고 있던 거 치신 다음에 화살벌레 저 찍어놨거든요. 굴렁쇠 피하세요. 나와요. 신기님 오십 준비, 오십 준비세요. 피해요. 굴렁쇠. 죽을 것 같으면 생선 먹고 색깔 붙여야 돼요. 지금 선생님 치토 꽂으시고요. 천천 올라가네. 일단 다 올려요. 네, 괜찮아. 지금 화살벌레 딜해야 돼요. 원딜들은. 생선 먹어요. 위험해요. 지금 생존이 남은 거 없어요. 됐고. 뭉치고. 일벌레부터 딜. 근들 쪽 바닥 더러울 수 있거든요. 일단 약산계. 그거 나와요.
이상한 소리네. 뭐야?
긴장했을 때 내는 소리예요. 쿠키가.
일벌레 마무리부터 합시다. 회오리짤.
쿠키가 긴장할 때 나는 소리. 이 소리네요.
다 어지러 정리되면 약살자부터 치세요.
쿠키가 쓸데없이 긴장했을 때 나는 소리입니다.
정신을 짤. 탱커 조금만 본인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좀 가시죠.
몰랐죠?
다이아 외곽 쪽으로 좀 나갈게요. 바닥 좀 더러워서. 일벌레. 됐고. 굴렁쇠예요. 피하세요. 굴렁쇠요. 피하세요. 피해야 돼. 생존기 뭐 없어요. 지금 전부 다 카지를 좀 쳐요. 카지를 좀. 원딜들 전부 다 카지를. 근딜들 원래 치던 거 치고. 일벌레 칠게요. 아, 화살벌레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화살벌레 잡죠. 이거부터 칠게요.
카젤 왜 이렇게 피가 없, 많냐?
해골. 저희 점프 찍어놨어요. 정신을 짜. 이거부터 치죠 그냥. 이거부터. 앞에 있는 거. 이거 잡히고 나면 옆에 거 칠 거고 탱커님 빼야 돼요. 이따가. 그리고 웨펜이 흡선 바로 올리고 헤드님 평온하면 바로 올리세요. 떨어뜨려 주시고 헤드님 지금 평온. 테크리스 그만 쳐야 돼. 팔 퍼센트 차이에요. 팔 퍼센트예요. 십이 퍼센트 차이나요. 테크리스 그만 쳐. 근딜들도 카질한테 붙어요. 저 원딜들이 마무리하면 되니까. 굉장히 오늘 다 올려요. 전사님 지금 외침 좀 주시고. 폭발성 일벌레 이건 쳐야 돼. 일벌레 짜, 일벌 점사. 일벌레 쳐야 돼요. 일벌레 치세요. 일벌레. 저거 커진 거. 커진 거.
경기를 많이 못했네.
다음에 외침 콜드리고 전탱님 올리시면 되고, 이거 굴렁쇠 피해야 되고, 전탱님 지금 외침 중. 굴렁쇠 피하셔야 돼요. 폭발성 치면서 됐고. 일벌레 적당히 그냥 무딜로 마무리하면서 칠게요. 원딜들 지금 타겟이나 테크리스. 사실 어차피 놀고 있을 거고, 일벌레 그냥 달고 있으면 되고. 칩시다. 나중에 앞에 쫄 정리하고 쉴게요.
얘 뭐 주지?
나 칠 분 남았으니까.